안녕하십니까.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. 저희는 지금 6월달 감나무로 치면은 이제 두 번째 약을 방제하고 있습니다. 오늘 날짜가 2020년 6월 9일입니다. 6월 9일. 그러니까 5월 10일 이쪽 저쪽 치시고 6월 10일 이쪽 저쪽 치시고 그 다음 7월달 8월달 그렇게 이쪽 저쪽 10일 날 기준으로 이쪽 저쪽 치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약을 지금 두 번째 치긴 치는데 저희는 또 총채나 노린재 이것 때문에 이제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제 살충제를 치긴 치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이 지금 한 9시 안 됐거든요. 한 8시 40분인데 와, 날씨가 엄청 더워요. 폭염은 폭염입니다. 올해 들어가지고 가장 더운 날씨라고 하는데 빨리 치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못도 보시면은 이게 좀 바짝 말라 있는 상태고, 장난 아닙니다. <laughs> 지금 아버지가 지금 방제복 입고 지금 열심히 약을 쳐주시고 계시는데 와, 정말 고생 많으십니다. 지금 또 물 받으려고 지금 저쪽에서 지금 올라오고 계시거든요.
그리고 일단 무슨 약을 치실 때는 항상 너무 뜨거울 땐 치시면 돼요. 지금 만약에 여름이라고 가정했을 때 뭐 10시나 9시 돼가지고 이제 그만 치셔야 되고, 이제 해가 이제 어느 정도 넘어가고 뭐 4시나 5시, 저녁 4시나 5시쯤 돼가지고 다시 한번 치는 걸로 하셔야지, 그렇지 않으면 이제 너무 뜨거울 때 치게 되면은 이제 약해를 입을 수가 있거든요. 막 이파리가 떨어진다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감나무 같은 경우는 가장 무서운 게 그 둥근무늬 낙엽병이라든지 낙엽병이 가장 무섭거든요. 그래서 낙엽이 치게 되면은 이제 홍시가 많이 진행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제 6월 달에 그 병이 많이 감염이 되기 때문에 6월 달에 그런 병이 있다 하면 약을 뭐 두 번을 쳐주신다든지 고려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장마가 시작한다 하는데, 약은 비 오기 전에 치시는 게 맞아요. 비 오기 전에 치셔가지고 뭐든지 이제 코팅을 하셔가지고 이제 감염이 덜 되도록, 이제 비 오고 나서 이제 치시게 되면은 벌써 감염이 되고 끝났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비 오기 전에, 이제 비가 온다 하면 비 오기 전에 치시는 게 맞습니다. 뭐 약이 씻겨 나오고 그렇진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, 오늘 저희는 이제 25마리씩 11통을 칩니다. 양이 장난 아니죠. 하여튼 날씨가 더운데 하여튼 오늘도 열심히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또 이제 저는 이제 약을 태워야 돼 가지고, 그럼 맞다. 제가 어떤 약을 치는지 그것을 말씀을 못 드렸네요. 아버지 잠시만요.
나한테 말해.
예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오늘 치는 약은 이게 25마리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살균제 다이세넴 45입니다. 다이세넴 45, 이제 500g짜리 2개에다가 요거는 파만농 프리옥신 요거 500g짜리 하나, 그 다음 살충제 검객 250g짜리 하나, 요렇게 지금 여기 보시면 요렇게 두 포, 다이세넴 2개, 파만농 프리옥신 하나, 그 다음 검객 하나, 요렇게 해서 25마리용으로 이제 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또 더 더워지기 전에 약을 쳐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